반드시 나오는 거야. 저번 시간에 안 했지만 여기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기는 좀 외워야 돼, 외워야 돼. 한 문제 나온다. 음. 근데 수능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어. 내신은 무조건 나와. 자, 어, <clears throat> 보세요. 일단 시초선은 아무런 말이 없어도 그냥 요 원점을 이제 요 반직선이 이제 시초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경이 두 개가 나와. 동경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가 크고 하나가 작은 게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이 요 빨간색 동경 이제 출발한다. 출발하는데 얘는 잘 봐라. 얘는 출발하는데 가다가 힘이 없어. 틱 그냥 멈췄어. 예. 이 빨간색 동경이야. 어. 이거를 이 각을 이 각을 알파라고 하자고. 이렇게. 빨간색 힘이 없어. 튕겼는데 그냥 멈춘 거야. 여기까지 됐지. 예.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동경. 이 파란색 동경은 튕겼어. 힘이 굉장히 세. 팅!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돈 다음에 여기 멈췄어요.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동경이 일치한다라고 말해. 일치한 거지. 예. 물론 이게 튕겼는데 두 바퀴 돈 다음에 멈출 수도 있고 세 바퀴 돈 다음에 멈출 수도 있고, 하여튼 이 빨간색보다는 더 많이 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 파란색 동경은 힘이 넘쳐. 뭐, 이거 멈췄어. 이 파란색을, 요 파란색을 동경을 베타라고 해보자 이 말이지, 이번에는. 알겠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영이네? 왜냐하면 알파와 베타가 같은 각이니까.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지금 뭐가 차이가 있어? 뭐가? 이 바퀴수의 차이가 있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잘 보세요. 이 알파는, 이 알파는 한 바퀴 돌고 알파야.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하냐? 시작. 어떻게 표현해? 지금 알파, 예를 들어서 알파는 한 바퀴만 돌았다고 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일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래, 이 베타는요. 베타는요. 베타는 다섯 바퀴 돌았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오 플러스 베타야. 이때 요 알파와 요 베타는 같은 각입니다, 지금. 이해했냐? 근데 차이가 뭐야? 바퀴수의 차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몇 바퀴 돈지를 모르니까 얘를, 얘를 그냥 엔 원이라고 할게. 예. 여기 플러스 알파. 그 다음에 얘도 몇 바퀴 돈지 모르니까 엔 투라고 할게. 뭔 몇 바퀴 돈지 모르니까 여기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무슨 각? 특별각 아니면 특수각 아니면 일반각, 뭐? 일반각 표현이야. 그럼 이때 이, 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을 빼면 당연히 안 되겠지. 왜냐하면 이 파란색이 더 크잖아. 이게 더 많이 돌았으니까. 그러면 동경이 일치한다. 동경이 일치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잘 보세요. 큰 각에서, 큰 각에서 빼기 작은 각을 빼봐. 그럼 얘는 여기서 이거 뺀다. 여기서 이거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엔 투에서 삼백육십 곱하기 엔 원을 빼면 삼백육십에 엔 투 빼기 엔 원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아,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똑같은 각이니까 없어져. 없어져. 아, 알파 베타는 가, 가, 각이 똑같잖아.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똑같이 삼십 도야. 똑같은 삼십 도지만 이 삼십 도는 삼백육십 곱하기 일 플러스 삼십 이거고, 이 삼십 도는 삼백육십 곱하기 오 플러스 삼십 요런 장면이 지금. 그러니까 이 어차피 삼십, 삼십 뒤에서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어차피 엔 투 빼기 엔 원은 어차피 이게 어떤 정수예요, 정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다섯 바퀴 돌고 요게 두 바퀴 돌면 여기는 삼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동경이 일치한다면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빼면 그 형태는 삼백육십 곱하기 n 요런 형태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어. 그래서 다시 쓰면 여기가 이 파이 곱하기 n. 그래서 여기 보면 이엔 파이. 그래서 이엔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다시 머릿속에 이제 얘 동경이 일치한다. 아, 그러면 위치는 똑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어떻게 된다? 삼백육십 곱하기 n 요런 꼴이 나온다 이 말이지. 삼백육십 곱하기 n. 자, 두 번째. 이거 외웠지? 외워야 돼. 그래서 다시 동경이 일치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이 뒤에 이 뒤에 베타 알파가 없어진다고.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어떤 꼴이 나오냐면 삼백육십 곱하기 n이 나옵니다. 다시 동경 일치해. 음, 그럼 뭐야? 삼백육십 곱하기 n이야. 자, 두 번째. 이번에는 동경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되냐? 그죠? 빨간색 동경은요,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팅팅 그냥 가다 멈췄어. 이렇게 멈췄어. 여기서 멈춰버렸어. 물론 이게 한 바퀴 돌고 멈출 수도 있어요. 나도 몰라. 하여튼 힘이 없는 동경. 이거를 알, 얘를 알파만큼 갖다 봅시다. 됐어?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삼백육십 곱하기 엔 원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엔 원이 영이면 그냥 팅! 엔 원이 일이면 한 바퀴 돌고 알파까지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동경이 있어요. 이 파란색 동경은 힘이 센 놈이야. 예, 힘이 센 놈이어서 튕겼어. 튕겼더니 이 새끼가 졸라게 돌다가 얘랑 일직선인 지점에서 이렇게 멈췄어. 이렇게. 이렇게 멈춘 게 아니야. 이렇게 멈춘 게 아니라 원점에 대칭인 것처럼 이렇게 멈췄어요. 파란색이. 그러면 요만큼을 베타라고 해봐. 베타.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베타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엔 투 플러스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됐어? 음. 근데 봐라. 혹시 이게 몇 도가 돼? 이게, 이게, 이게 몇 도냐, 이게? 이게 몇 도냐? 백팔십이야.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이 말, 말 그대로 원점에서 점대칭이니까 백팔십 도 회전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식이 나오냐면 잘 보세요. 지금 이 내가 항상 빨간색은 힘이 약한 거, 그러니까 좀 덜 돈 거야. 파란색은 더 많이 돈 거니까 동경이, 동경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큰 거에서 작은 각을 빼봐. 큰 거에서 작은 각을 뺀단 말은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뺄 거예요. 그지? 파란색을, 빨간, 파란색에서 빨간색 빼면 어차피 이거 빼기 이거잖아요. 여기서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엔 투에서 삼백육십 곱하기 엔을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엔 투 빼기 엔 원 이렇게 돼. 그리고 베타 빼기 알파가 뭡니까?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항상 뭐야, 뭐가 나와? 백팔십이 나와. 그래서 여기 플러스 백팔십이 붙어. 그래서 동경이 원점 대칭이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뒤에 백팔십 도가 붙어있지. 알았지? 아까는 일치하는 건 뭐였냐? 이거였어, 이거. 이거. 일치는 이거.
일치는 이거, 원점 대칭은 이게 플러스 백팔십 붙어. 항상 뭐? 큰 거에 작은 거 빼야 돼. 여기까지 됐지. 자, 여기까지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 보시면, 어? 하나는 세타, 하나는 칠 세타인데, 오케이. 동경이 일치하네. 뭐 어쩌라고? 시작. 식 말해. 시작. 시작. 큰 게 누구야? 칠 세타에서 작은 거 세타 뺐지. 그럼 얘는 여기가 뭐라고? 뭐야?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뭐라고? 삼백육십 곱하기 n 이렇게 쓰라고. 이거 쓰라고 이렇게. 그럼 몇 세타야? 육 세타가 삼백육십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지? 밑에 세타는 어떻게 돼? 육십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지? n은 정수야. 자, 그러면, 그러면 이때 n 자리에 영 대입하면 되냐 안 되냐? 안 돼. 어차피 얘는 백팔십부터 이백칠십 사이에 있는 각이니까 영 대입하면 안 돼? 일 대입하면 안 되지. 이 대입하면 안 되지. 그럼 삼 대입하면 안 되지. 사 대입할 때네. 음. 사 대입하면 얼마예요? 사 대입하면 이백사십 도일 때 돼. 그래서 뭘 구하는 거냐면 코사인 이백사십 도 얘를 구하시면 됩니다. 알겠어? 그럼 이건 이제 각변환 들어가야 돼. 예, 혹시 뭐냐? 시작. 얘는 코사인 뭐하고 똑같아? 마이너스 육십 도하고 똑같습니다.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돼. 근데 코사인 마이너스 붙어. 근데 코사인은 음각 공식, 코, 코등어까지, 코등어까지는 빼야 돼, 먹어야 돼? 빼야 돼. 그러면 이거 빼야 돼. 빼고 출발해. 그래서 마이너스 이 분 이렇게 이제 푼다 이 말이지. 알겠지? 어? 그래서 동경이 일치한다. 그럼 뭐야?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삼백육십 엔을 써라 이 말이지. 그리고 이 여기서 만족하는 세타를 n 자리에 대입해서 풀면 된다 이 말이지. 음. 자, 이것도 똑같고요. 이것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거 각변환 먼저 처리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거 뭐냐고 시작. 사인. 사인 얼마야? 사인 얼마야? 이게 구십 도잖아. 그러면은 얘, 얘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이거 어떻게 고치냐?
마이너스 백.
어, 좋아! 코사인 마이너스를 빼고 구십 빼기 세타 요렇게 좀 해줘야 돼. 그래야지, 그래야지 얘를 사인으로 이제 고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코사인은 고등어까지 빼야 돼. 음. 그러면 코사인과 사인이 같으면 합이 구십 도니까 얘가 사인 세타. 결론 사인 세타 구하는 거야, 이 문제. 알겠지? 음. 이제 빼서 하는 거 알겠죠? 음. 자, 그 다음 어, 이거 해볼까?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동경이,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다. 이게 뭔 말이야? 원점 대칭이야. 이 말이 원점 대칭이지. 예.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림상에서 빨간색 동경은 힘이 빨간색 동경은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멈춘 거지 그냥. 멈춘 거야. 파란색 동경은 파란색 동경은 힘이 세. 힘이 세니까 졸라게 도는 거야. 졸라게 돌다가 요 일직선상에서 이렇게 멈춘 거야. 이게 바로 원, 이게 바로 원점 대칭이다 이 말이지. 알겠지? 그 원점 대칭은 어쩌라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뺍니다. 어, 육 세타에서 오, 육 세타에서 육 세타 빼기 세타는 뒤에 정해졌어. 이거는 픽스, 고정이야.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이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수학은 암기빨이야, 암기빨. 예. 암기가 안 되면 수학을 할 공부를 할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이해와 암기라는 요, 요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다 잘하는 애들은 일 등급이야, 일 등급이야. 이런 애들이 일 등급이야, 학교에서 보면. 이해도 빠르고 외우는 것도 잘한단 말이야. 어. 근데 이해가 보통인데 암기를 졸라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한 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정도 되는 애들이야. 나야, 나. 음. 내가 이해 잘 못해. 근데 암기를 잘 돼. 암기나 잘한다. 어느 정도 암기를 잘하냐면요. 노래 한번 듣지. 나 다 할 수 있어. 나 그 정도로 암기가 좋아. 안 잊어먹어. 잘 안 잊어먹어. 그러니까 한 번 가봤던 길은 안 잊어먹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꿈이 뭐냐면 택시기사였어요. 어렸을 때 우리는 내비게이션이 없었단 말이야. 한 번 가면 안 잊어먹어, 내가. 안 잊어먹어, 내가. 이게 그러니까 병적으로 안 잊어먹어, 병적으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한 번 보면 안 잊어먹으니까 그 다음 문제 풀 때는 외워서 이게 머릿속에 생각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어, 내가 머리가 좋나? 아, 머리가 좋은 건 아니야. 왜? 외워서 풀잖아요. 이 정도로 나는 암기가 좀 괜찮아. 이해는 못해. 근데 이해는. 어려운 문제는 나도 이해 못해. 예를 들어서 뭐 모의고사에 삼십 번 같은 문제 있지? 아, 딱 보면 이해 잘 안 돼, 나도. 한 두세 번 보면 그때 나도 이해가 되는 거지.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암기야. 암기. 이거는 이 이해라는 거는요, 노력으로 안 돼요. 안 돼, 이게.
어떻게 이해를 노력으로 돼? 이거 너 이거 이해해봐. 안 된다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태어나든지 어떻게 하든지 해야 돼. 방법이 없어. 이거는 노력으로 돼. 음, 요거는 돼. 예, 요게 되거든. 음, 그래서 자꾸 자꾸 외워라 이거야. 자꾸 잊어먹으면 자꾸 자꾸 금방 했잖아. 몇 초, 한 오 분 지났어. 근데 여기서 말 못한 사람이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러면 오 세타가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이니까 이때 세타는 오로 나눕니다. 오로 나누면 얼마야 이거? 오로 나누시냐? 얼마야? 칠십이 엔 플러스 오로 나누시냐? 어, 오, 오, 삼.
삼십육.
삼십육 이렇게? 오케이. 근데 세타는 지금 범위가 영부터 구십 도 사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어, 그럼 n이 여기 음수 대입하면 안 된다. 에? 세타에는 무조건 이 n 자리에는 무조건 영부터 대입해야 돼. 그럼 영 대입하면 쇽 들어가네. 예, 그래서 세타는, 고로 세타는 삼십육 도가 되는 거예요. 일 대입하면 여기 넘어가 버리니까 안 돼. 그럼 세타가 이제 삼십육 도니까 여기 이제 삼십육 도 대입하면 코사인 삼십육 도 플러스 얘 몇 도냐? 이게 몇 도냐? 백팔십 나, 나눠봐라. 그러니까 나는 또 이 암기가 좋은 대신에 또 뭐다? 계산이 느려. 어. 다 신은 공평하지. 나는 계산이 잘 안 돼. 이거 백팔십팔 대입해.
이십사.
이십사? 어, 그럼 여기 이십사야? 그럼 이게 코사인 육십 도네요. 그럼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지. 알겠지? 음. 자, 이제 그 다음 여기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요 두 개 해볼게요. 세 개 남았다, 세 개. 음. 자, 동경이 일치한다. 그럼 어쩐다고? 시작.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일. 동경이 일직선이다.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됐지? 예. 요 정도를 암기 못하면 이건 원숭이 머리야. 자, 그 다음 뭐냐면 X축 대칭입니다. 자, X축 대칭. 이번에는 X축. 자, 이번에는 희말이 없는, 희말이 없는 동경 빨간색 또 출발해. 찌, 어, 이거 멈췄어. 안 돌아요. 찌 멈췄어. 여기서까지. 얘를 알파라고 할까? 그럼 이 알파는 삼백육십 곱하기 엔 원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힘센 동경이 있어요. 여기 힘센 동경. 힘센 졸라 세. 얘는 튀김이 졸라 막 돌아. 돌다가 X축의 대칭으로 멈춰. 이렇게. 예. X축의 대칭으로 멈춥니다. 그럼 여기서 요만큼이 뭐가 되냐면 베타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지? 여기까지 됐지? 그럼 베타는 어떻게 된다? 삼백육십 곱하기 졸라게 돈 다음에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즉 X축 대칭이란 말은 이게 알파면 이 각과 이 각이 똑같단 말이지. 여기가 삼십 도면 여기도 삼십 도라 이런 뜻이야. X축 대칭. 그럼 잘 봐라. 이번에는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빼야 될까 더해야 될까? 이걸 더하면 어떻게 될 거 아니야? 알파는, 알파는 이만큼이고 베타는 이만큼이거든? 그럼 이 베타에서 알파만큼만 더 가면 삼백육십 하나 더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이번에는 더해야 돼. 더하면 어떻게 되냐? 자, 그럼 얘랑 얘랑 더합니다. 그러면 삼백육십에 엔 원 플러스 엔 투 이렇게 되는 거고, 뒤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다시 삼백육십이 나와. 한 바퀴가 돼버리니까. 그지? 예. 베타에서 알파만큼 더하면 삼백육십이잖아. 그럼 어차피 여기도 삼백육십이고 여기도 삼백육십이니까 얘가 삼백육십에 엔 원 플러스 엔 투 플러스 일 이렇게 묶여져 버려요. 결론은 이게 뭐야? 정수야, 정수. 그래서, 그래서 정리하면 어, X축 대칭이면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더하면 얘도 마찬가지 삼백육십 곱하기 n 이렇게 나옵니다. 아, 뭐하고 똑같아? 동경이 일치한다고 똑같아. 근데 동경이 일치한 건 뺐잖아? 얘는 더해야 돼. 그러니까 반드시 외울 때는 뭐다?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외워야 돼. 큰 거, 작은 거. 알겠지? 자, 여기까지 세 개 외웠거든? 해볼까? 동경이 일치하면 뭐야? 시작. 큰 거에서 작은 걸 어째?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n. 동경이 일직선이면 큰 거에서 작은 걸 어째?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동경이 X축 대칭이면 큰 거에서 작은 걸 어째? 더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n 꼴이 나온다 이 말이야. 자, 이번에는 Y축 대칭은요. 잘 보세요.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이에요. 이거는 너희들한테 맡길게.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결론만 써드릴게요. Y축 대칭은 뭐다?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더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n 뒤에 플러스 백팔십이 붙습니다. 이건 너희들 해봐. 나처럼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Y축 대칭은 너희들 몫으로 남길게요. 여기까지 됐지? Y축 대칭, 지금까지 네 개 외웠다. 지금 네 개 외웠다. 어. Y축 대칭은 큰 거에 작은 거 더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n, 삼백육십 엔 플러스 백팔십. 자, 이제 마지막 이거는 해드리겠습니다. Y는 X 대칭. 자, 이게 이제 Y는 X 대칭입니다. 자, Y는 X 대칭은요, 일단 희마리 없는 동경이 이제 출발합니다. 얘는 희마리가 없어. 초록색도 못 넘어가. 가다 멈춰버려, 이렇게. 예, 다시 얘는 희마리가 없기 때문에 팽팽 돌다가 아, 이렇게 멈췄어. 이렇게 멈췄어. 이렇게. 예. 이만큼을 알파라고 하자, 이 말이지. 그래서 이때 알파는, 알파는요, 이때 이 알파, 이때 알파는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힘 있는 파란색 동경. 힘 있는 파란색 동경은 졸라게 돌 거야. 막 뺑뺑 돌다가 어떻게 멈추냐? 이 빨간색과 y는 x의 대칭으로 이렇게 멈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멈출 거야, 이제. 예. 즉, 대칭이기 때문에 요 각과 요 각이 똑같아. 요만큼 이제 베타가 되는 겁니다. 베타가. 그지? 예. 그 베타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일반각이 삼백육십 곱하기 엔 원, 이 새끼 엔 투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지금 파란색이 더 큰 각이다. 그럼 이번에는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야 될까 더해야 될까?
자, 대칭이니까 요만큼이 알파지. 그럼 이 각도도 알파가 돼야 돼. 여기도 알파가 돼야 돼. 알파. 어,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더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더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구십 도가 돼. 예, 그래서 여기서 이걸 더해봐. 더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엔 원 플러스 엔 투입니다. 그리고 베타와 알파를 더하면 어떤 거라고? 베타의 알파가 여기니까 더하면 구십 도 플러스 구십 도가 돼. 그래서 이때는 즉 y는 x 대칭은 큰 것 플러스 작은 거는 삼백육십 곱하기 n 뒤에 플러스 구십 도가 붙어야지. 구십 도입니다. 빼면 안 돼. 빼면 뭔가가 안 나와. 빼면 베타에서 알파를 빼잖아? 그럼 뭔지 몰라. 근데 더하면 베타에서 알파를 더하면 베타에서 알파를 더하면 구십 도가 나온다 이 말이지. 빼면 안 돼. 알겠지? 예. 자, 여기까지 외웠냐? 이제 다 지운다. 지운다. 자, 자 이제 해보자. 자, 어, 자, 어, 내가 랜덤으로 할게. X축 대칭 시작.
큰 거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더하면 삼백육십 엔. 일직선 시작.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자, Y축 대칭 시작.
삼백 아니 큰 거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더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됐지? 음, 자, 출발. 어, 이거 해볼까요? 육백팔십팔 번 출발합니다. 세타가 있고 오세타가 있어. 근데 Y축 대칭이래. 어찌해야 되냐 이거를. 시작. 더하지. 더하면 육 세타는 Y축 대칭 시작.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얼마? 백팔십. 오케이. 그리고 이때 세타는 육으로 나누면 육십 엔 플러스 삼십 도예요. 자, 이가 세타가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도 사이니까 n자리에 뭘 대입해야 되냐? 삼?
팔,
삼? 삼, 삼 됐지? 백팔십. 사는 안 되죠. 사는 안 되죠. 삼 대입해야 되지. 그러면 삼 대입하면 백팔십 플러스 삼십 도니까 이백십 도 찾으면 돼요. 여기서. 어떻게 하는 줄 알겠지? 예. 오케이. 예, 그래서 어, 저는 여기까지. 요쪽을 빨리 풀어보세요. 어, 시작.